제팔 회 애틀랜타 노인대학 음악회가 지난 주말 새날 장로교회에서 열렸습니다. 신광균 교무처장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어버이날 기념음악회 시작은 노인대학의 워십 율동팀이 맡았습니다. 계속해서 최복자 씨의 지휘로 노인대학 합창단과 류 트리오의 실내악 연주가 이어졌습니다. 피아노 류혜진, 바이올린 류지영, 첼로 류주혜로 구성된 류 트리오는 류영호 노인대학 학장의 딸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이날 음악회는 어머니의 마음을 합창으로 끝을 맺었습니다. 전병국 노인대학 이사장은 노인대학 음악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힘써준 모든 교직원과 학생, 후원자들에게 감사를 드린다며 남은 여생을 기쁘고 즐거우며 행복한 노인대학을 만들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. 류영호 학장은 음악회 후 밝힌 소감에서 자신은 일곱 살 때 육이오를 통해 부모를 잃고 매년 오월이면 쓸쓸한 시간을 보내왔으나 세 딸을 통해 많은 위로를 받는다고 소개했습니다. 또한 매년 어버이날을 기념하는 음악회를 통해 노인대학 학생들과 함께 어버이날을 보내게 돼 기쁘다고 밝혔습니다.